네, 오늘 이제 이차함수 우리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자, 우리 이런 꼴 지금 계속 다루고 있잖아요. 오늘 intermediate 코스 나갈 차례입니다. 자, 일 번부터 문제 풀이해 드릴게요. 잘 보세요. 자, 오른쪽 그림은 이차함수 y는 이엑스 제곱의 그래프를 y축의 방향으로 평행이동한 그래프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이 문제를 풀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개념들이 있을 것 같아서 먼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진행을 할게요. 자, 우선 음, 예를 들어서 만약에 y는 우리 ax 제곱의 꼴, 자, 요거를 우리가 이제 기본 꼴이라고 하는데 이 꼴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자, 아보린 함수를 한번 가지고 와볼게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 아이를 내가 만약에 y축의 방향으로 자, 우리 p만큼 평행 이동을 시키고 싶었어요. 평행 이동. 자, 그랬을 때 그래프의 꼴이 어떻게 되냐면 이 그래프를 평행하게 내려오는 거야. P가 만약에 음수면은 밑으로 내려올 것이고 P가 만약에 양수이면 위로 올라가겠죠. 우리는 y는 위, 아래 방향으로 움직이게 되어 있으니까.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자, 우리가 P의 값이 음수였어. 그래서 이 밑으로 내려오고 싶다 그러면 우리는 기준점을요, 원점에 놓고서 시작하시면 돼요. 자, 기준을 영, 영 콤마 영이 원점이라 생각하시고 그 영 콤마 영이 자, y축의 방향으로 p만큼 이동을 시켰으니까 x는 변함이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영, 자, 뭐가 된다? 영 대신에 뭐를 넣으면 p를 넣으면 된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영 콤마 p 여기 여기 영 콤마 p라고 생각하면 자, 요렇게 지나가는 원점이 이 점으로 가게 된 이런 형태의 그래프로 네, 평행이동을 하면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서 더불어 우리가 그래프의 식의 방정식은요, y는 y는 ax 제곱에다가 플러스 p, 자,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p만큼 평행이동 시켰다라고 하면 플러스 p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시면 도형의 방정식이라는 그런 단어를 배우게 되어 있어요. 그때 다시 한번 언급을 해 드릴 거예요. 자, 이게 어떻게 왜 플러스 p가 됐는지를 생각하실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사실은 사실은 여러분들이 이제 요 식을 알았다라고 한다면 x에다가 영을 대입했을 때 y 값이 p가 나오는 점이 확실한지만 확인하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x에다 영을 대입했을 때 y 값은 p가 된다. 더불어 꼭지점은 뭐가 된다? 네, 영, p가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죠. 그래서 일 번은 우리가 y축의 방향으로 이동을 시킨 거기 때문에 자, 우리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시겠고요. 만약에 만약에 자, 우리가 같은 함수인데 이번에는 내가 x축의 방향으로 평행이동을 시키고 싶었어.
우리 P 썼으니까 Q를 여기다 쓸게요. 사실은 이제 보통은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이동을 시키는데 문제에서 P가 먼저 나와서, 아, 저 우리가 Y가 먼저가 나와서, 자, X축의 방향으로 자, 우리 Q만큼 평행이동을 시키고 싶었어요. 자, 그랬을 때, 자, 이 함수꼴은 어떻게 이동이 되고 그리고 그래프의 함수식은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볼게요. 자, 우리가 마찬가지야. 우리가 원점, 꼭지점이 영 콤마 영이었던 아이를 X축의 방향으로 Q만큼 이동시켰으니까 점이 영 콤마 영이었던 게 영 대신에 Q가 들어가면 되겠죠. 그리고 Y 값은 변함이 없으니 그대로 써주면 되겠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그래프 형태는요. 잘 보세요. 자, 같은 폭을 그대로 유지를 하겠죠. 자, 그러면서 Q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Q, 영이란 말이지. 자, Q가 이쯤 됐다고 생각을 해보자. 자, 얘가 Q였어요. 그러면 Q, 영의 좌표가 여기 있다고 생각하시면 폭 그대로를 평행이동을 시킨 거니까 그래프는 이렇게 이동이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죠. 그죠? 자, 그러면서 더불어 꼭지점의 좌표는 뭐다? 뭐다? 그렇죠. Q, 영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켜볼까? 자, 우리 X축의 방향으로는 Q만큼 평행이동을 시키고 Y축의 방향으로는 P만큼 평행이동을 시키고 싶었어. 그러면 그래프의 형태가, 자, 우리는 영 콤마 영이었던 아이가 꼭지점이 뭐가 되죠? 꼭지점이 자, Q, P가 된단 말이야. 자, 그러면서 함수식 아까 안 했네. 함수식은 어떻게 되냐면 y는 ax 마이너스 q의 제곱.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우리가 만약에 두 개를 같이 했다라고 한다면 y는 ax 마이너스 q의 제곱 플러스 p. 자, 이런 식으로 식의 방정식이 형성이 되겠죠. 자, 그러면서 p, q니까, q, p니까 자, q, p가 이 정도에 있다 생각해보자. q, p다 라고 했을 때 그래프 형태는 폭을 그대로 유지하는 상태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네 개의 그래프를 관찰해 보면서 평행이동했을 때 그래프가 어떻게 변하는지를 알 수 있어요. 자, 만약에 혹여라도 좀 더 심층적으로 이 내용을 개념 정리하고 싶다 싶으신 분들은 제가 링크를 해드릴 테니까 이 링크된 곳을 찾아가셔서 다시 한번 공부를 하고 다시 문제로 들어오시길 바랄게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문제로 바로 들어올게요. 자, 일 번. 자, 오른쪽 그림은 y는 이엑스의 제곱의 그래프를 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Y는 원래가 y는 이엑스의 제곱의 그래프였는데, 자, 이 아이를 어떻게 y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네, 얼마만큼 이동을 시킨 건가요? 저 우리가 그래프 보이시죠? 마이너스 칠만큼 이동을 시킨 거죠. 그죠? 그래야지만 꼭지점이, 꼭지점이 원래 영 콤마 영이었던 아이가 꼭지점이 뭐로 변화했어?
그렇죠. 영, 마이너스 칠로 변화했다는 거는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칠만큼 평행이동을 시킨 거죠. 그죠? 따라서 우리가 자, 식의 방정식은 어떻게 쓸 수 있어? 함수식은 y는 이 엑스의 제곱하고 마이너스 칠만 옆에다가 갖다 붙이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자, 여기에서 이 그래프가 점 삼, 케이를 지나간대요. 삼, 케이를 지나간다 라고 했어. 그러면 우리 삼, 케이를 이 식에 대입을 하면 되겠죠. y 값에다가 케이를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케이는 자, 삼 대입하면 삼, 삼은 구, 구, 이, 십팔, 마이너스 칠이니까 자, 빼주면 답은 그렇죠. 십일이 되겠죠. 케이 값은 십일이 되더라. 자, 우리 이 번도 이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문제에서 주어져 있는 식은 뭐를 관찰하고 싶었던 거냐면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오 엑스, 그죠? 자, x 플러스 삼이다. 자, 이러한 식을 내가 관찰하고 싶었어. 자, 일 번부터 확인할게요. 자, 이 아이는 위볼이다 라고 했습니다. 위볼 맞나요? 자, 아볼인지 위볼인지는 누구를 보면 안다? 그렇죠. x의 계수를 보면 안다. 위볼 맞죠? 음수이니까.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 아이는 자, 꼭지점의 좌표는 삼, 영이라고 했습니다. 어, 아니죠. 꼭지점의 좌표는 여기 제곱을 안 썼네요. 자, 꼭지점의 좌표는 뭐다? 영, 삼이다. 자, 꼭지점 좌표는 어떻게 유추할 수 있지? y는 ax-p의 제곱 플러스 q라고 한다면 꼭지점은 p, q를 의미하죠. p, q. 자, 이 상태에서는 지금 그래프가 x축의 방향으로 평행이동한 결과물이 아예 없어. 따라서 우리는 그냥 영, 삼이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 번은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죠? 얘가 이 번 바로 답이 나왔네. 자, 삼 번 갈게요. 축의 방정식은 x는 영이다. 자, 축의 방정식 어떻게 하라고 했죠? 그렇죠. 꼭지점에 x좌표를 껴줘라 라고 했어. 자, 근데 아까 꼭지점이 아까 뭐였죠? 영, 삼이었단 말이지. 따라서 x는 영 맞겠네요. 자, 사 번 문제 들어갈게요. 점 이, 마이너스 이를 지난다 라고 했어. 그러면 우리가 x좌표에다가 뭐를 대입해? 그렇지, 이를 한번 대입해보자. 자, 이를 대입하면 y의 값은 자, 마이너스 사분의 오 곱하기 자, 이의 제곱 들어가죠? 사죠. 자, 플러스 삼이 나와. 약분돼서 없어지고 그렇지, 결국엔 마이너스 이가 나온다. 따라서 x가 이였을 때 y 값이 마이너스 이니까 우리 이, 마이너스 이 지난다. 맞는 내용 되겠네요. 자, 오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오 번은요. 평행이동을 해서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오 엑스제곱과 포개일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자, 포개어진다라는 말은 뭐야?
그렇죠. 자, 우리가 그래프의 폭이 같다라는 의미로 상통하죠. 따라서 자, 우리가 폭을 결정하는 거는 누구였지? 그렇지, a의 값이었단 말이야. x제곱의 계수인 a의 값. 그죠? 자, a 값이 똑같은지를 확인하는 거죠. 어, 똑같네. 네, 맞는 내용 되겠습니다. 답은 이 번의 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자, 삼 번 문제 막바로 갈게요. 자, 다음 이차함수의 그래프 중에서 이차함수 n의 그래프와 우리가 이제 평행이동을 했을 때 완전히 포개일 수 있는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평행이동을 해서, 자, 평행이동을 해서 포개어진다라는 얘기는 자, 뭐랑 같다? 그렇지. 폭이 같다라는 말과 연결해서 생각하시면 되겠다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뭐 자, 우리 꼭지점부터 확인하면 꼭지점은 뭐다? 영 콤마 삼이다. 그죠? 자, 그리고 얘가 a 값이 마이너스 값이니까 우리는 아, 위로 볼록한 위볼의 함수가 되겠구나 라는 생각 할 수 있겠죠? 따라서 우리 그래프 여기다가 조그맣게 그려줄게. 자, 영 콤마 삼 찍었어. 자, 그런 상태에서 위볼이니까 그래프는 요렇게 네, 아래를 향해서 내려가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보기 중에는 네, 누구랑 같을 것 같아? 가번이랑 같겠네요. 그죠? 자, 가번이 기역과 매칭이 되는 그래프였다. 자, 니은번 가보도록 할까요? 자, 니은번은요. y는 이분의 일 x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이었다. 자, 마찬가지 꼭지점과 위볼, 아볼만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꼭지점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죠. 자, 잊지 마세요. 여기 있는 숫자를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부호를 반대로 들어가야 돼. 그죠? 자, 따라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고, 자, 위볼이야, 아볼이야? 어, 양수네. 아, 아래로 볼록한 함수가 되겠다. 자, 그러면 그래프는 여기다 그려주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우리 삼, 사분면에 존재할 것 같아. 자, 이 정도. 자, 그러면서 아볼인 함수니까 그래프 어떻게 되겠죠? 네, 요렇게 지나가는 함수가 되겠다. 자, 그림에서 봤을 때는 네, 초록색 그래프 다와 매칭이 되겠다. 그죠? 자, 디귿번 갈게요. 자, 디귿번은요. y는 a의 값이 지금 양수네. 자, 이렇게 되고 있어요. 자, 제곱 마이너스 육이다. 자, 우선 꼭지점 먼저 알아볼까요? 자, 꼭지점은 이, 마이너스 육. 자, 그리고 아볼인. 얘가 a의 값이 양수니까 아볼인 함수가 되겠다. 자, 그러면 그래프는 이, 마이너스 육이니까 몇 사분면에 사, 사분면에 위치하겠죠. 자, 어딘가 있을 거야. 자, 이 상태에서 꼭지점 찍었으면 아볼인 함수 그려주면 끝나겠죠. 자, 이렇게 그래프가 되겠네요.
어, 그래프에서는 어, 나가 되겠다. 그죠? 나. 자, 마지막으로 리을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리을번은요. y는 마이너스 영 점 일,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영 점 육이었다. 자, 우리 꼭지점부터 알아볼까요? 자, 꼭지점은요, 이, 마이너스 영 점 육이 되겠죠. 이, 마이너스 영 점 육이다. 자, 그럼과 동시에 a의 값은 음수니까 어디로 볼록? 위로 볼록인 함수가 된다. 자, 그래프 그릴 수 있겠죠? 자, 우리 이, 마이너스 육이면요. 이, 마이너스 육이면 어디야? 네, 사, 사분면인데 우리 x축에 굉장히 가까울 수밖에 없어. 마이너스 영 점 육이니까. 그죠? 자, 위볼인 함수입니다. 자, 그래프가 요렇게 되겠다. <laughs> 너무 넓게 그렸나? 자, 우리 그래프 확인해보자. 자, 몇 번? 아, 라번에 이 그래프 위치돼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매칭해주면 답이 되겠습니다.